자, 얘들아, 에프엑스는 루트 x 마이너스 k에 대해서 어, 곡선 y는 에프엑스와 이제 세 꼭지점을 얘들아 이제 하는 삼각형이 지금 있는데, 자, 이것도 얘들아 너희가 y는 에프엑스와 에프엑스의 역함수의 그래프잖아. 됐니? 그러니까 항상 이야기하지만 무리함수랑 역함수에 대해서 따질 때는 정의역과 치역을 좀 따져줬으면 좋겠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지금 에프엑스의 정의역은 에프엑스가 정의역이 몇 이상이라는 거 바로 나와. k 이상인 거 바로 나오는데 치역은 몇 이상이 되는 거야? 치역은 영 이상이 되는 거잖아. 야, 이거 역함수 뭐 누가 못 구하겠어 사실상. 니네 한번 구해볼까? y는 y는 얘들아 루트 x 마이너스 k니까 역함수 구하면 이렇게 되잖아. 역함수. 그러니까 역함수가 아니라 x제곱은 y 마이너스 k니까 y는 x제곱 더하기 k가 역함수거든? 근데 아까 거 봐봐 얘들아. 파란색 봐봐 얘들아. 치역이 뭐였어? 치역이. 치역이 몇 이상이었어 얘들아? 영 이상이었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아, 정의역이 몇 이상이겠구나. 영 이상이겠구나. 맞아 얘들아. 물론 이 문제도 얘들아 저걸 빼먹어도 답에는 영향을 미치지는 않아. 근데 너희가 얘들아 요 이 차 함수는 영, k를 꼭지점으로 해서 얘들아 어떻게 그릴 거야 너희가? 그, 어, 이 차 함수가 얘들아 아래로 볼록인 영, k 꼭지점짜리 그래프를 그릴 거잖아. 근데 그 그래프가 사실 이렇게 그냥 다 그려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려지는 게 아니라 맞니? 영 이상일 때니까 여기만 얘들아 그려진다고 하더라. 이렇게 돼서 이렇게만 얘들아 그려지게 된다고. 요게 얘들아 y는 뭐가 되는 거야? y는 f의 inverse x가 지금 되는 요런 상황이라고 하더라. 요런 상황. 알겠니 얘들아? 다 그리는 건 아니고. 그럼 문제에서 지금 봐보자. 에프엑스와 에프엑스의 역함수 그래프가 삼각형 에이비씨와 만나는 얘들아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해봐라 라고 이야기했잖아. 그치? 그럼 잘 봐봐. 다시 봐봐. 에프엑스랑 에프엑스의 역함수니까 너희가 밑에 있는 검정색 에프엑스랑 빨간색으로 그린 애들아 그 f inverse x가 삼각형과 만나야 되는데 k가 최대가 돼야 돼. 이 말 이해돼 얘들아? k가 최대가 돼야 되니까 빨간색도 한번 풀고 내가 파란색도 한번 그려줄게 얘들아. 근데 요 그래프 있잖아 얘들아. 요 그래프. 그래서 이렇게 얘들아 너희가 파란색 그래프가 요게 에프엑스가 나온 거 아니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이 두 그래프가 삼각형과 만나게 해주세요 라는 K가 구하는 거야. 그럼 너희가 지금 봐봐. 둘 다 만나야 돼. 둘 다 만나야 되니까 이 그래프가 K가 커진다는 건 오른쪽으로 간다는 거지. 계속 오른쪽으로 얘들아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언제까지 만나냐 하면 얘들아 언제까지 언제까지 오 오! 정확해 얘들아. 몇 콤마 몇을 지날 때까지 갈 수 있어. 칠 콤마 일을 얘들아 지날 때까지 만날 수 있는 거 맞아 얘들아? 그럼 너희가 칠 콤마 이다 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여기다가 얘들아 칠 넣어주고 일 넣어주면 어, k가 몇 되는 거야? k가 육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지금 파란색 k 값은 몇일 때야? 얘가 육 되는 거 맞아 얘들아. 육. 근데 너희가 뭐 바로 성급하게 답을 일 번이라고 하면 안 돼. 빨간색도 만나야 되니까 얘들아 우리 두 개 교집합 구해줘야 되잖아. 그럼 빨간색 함수는 얘들아 너희가 이 이 차 함수가 얘들아 내려가다 보면 얘들아 내려가다 보면 너희가 이게 되게 애매해. 문제를 그렸을 때 이 이 차 함수가 너희가 지금 봐봐. 만약에 이렇게 날씬했다면 너희가 몇 콤마 몇을 지날 때라고 볼 수가 있어. 일 콤마 육을 지날 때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거든. 그리고 실제로는 이게 답이긴 해. 근데 내가 일부러 얘들아 이 그래프를 좀 이렇게 펑퍼짐하게 그린 건 이렇게 펑퍼짐하게 돼버리게 되면 너희가 어 최대값은 뭐 할 때, 지금처럼 뭐 할 때 에이씨랑 어 접할 때인가? 둘 다 구해봐야 돼 얘들아. 두 개 K가 둘 다 구해봐야 되는 거 맞아. 둘 다 구해봐야 되는 거. 이 말 이해돼? 그래서 얘들아 지금과 같은 K값은 너희가 지금 직선이 일 콤마 육과 그 다음에 팔 콤마 구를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 맞아. 그럼 너희가 얘들아 팔 빼기 일은 칠분의 구 빼기 육은 삼이고 얘들아 일 콤마 육을 지나는 거니까 y는 얘들아 칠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칠분의 삼 더하기 육이 되는 거잖아. 물론 이렇게까지 더럽게 나오면 얘들아 아니겠지 싶긴 하지만 알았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얘랑 얘들아 저 이 차 함수가 뭐 할 때? 접할 때가 되는 거니까 y는 이거 칠, 이게 몇이야? 칠분의 사십이니까 칠분의 삼십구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여기서 x제곱 더하기 k랑 칠분의 삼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칠분의 삼십구 이거 판별식이 얘들아 몇일 때? 판별식이 영이 될 때 k값을 구해줘야 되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칠분의 삼의 x 그 다음에 더하기 k 마이너스 칠분의 삼십구. 그래서 판별식이 얘들아 몇 될 때 k값? 영 될 때 k값을 구해줘야지 돼. 판별식이니까 얘들아 사십구분의 얘들아 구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칠분의 여기다 사 곱해주면 사, 구, 삼십육이니까 백오십육. 그럼 너희가 사십구분의 얘들아 구 더하기 칠분의 백오십육이 몇 케이야? 사 케이가 지금 되는 거잖아. 이 말 이해돼 얘들아 무슨 말인지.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얘는 어 너희가 이제 사십구를 해주고 얘들아 사십구분의 구에다가 더하기 백오십육에다 몇을 곱해줘야 돼? 칠을 곱해줘야 되니까 칠, 육에 사십이에다가 오, 칠에 삼십오에 삼십구. 그 다음에 얘들아 천구십이에다 구 더하니까 얘들아 천구십구가 되는 거 맞아? 계산 잘했냐 얘들아? 그럼 천구십구에다가 봐봐 천구십구 나누기 얘들아 사십구 곱하기 몇이 되는 거야 얘들아? 사. 이렇게 지금 되는 이런 상황이야.
알았냐, 무슨 말인지? 그럼 너희가 얘들아 근사값만 보면 사로만 먼저 나눠봐 얘들아. 사, 이에 팔에 이십구 해주면 사, 칠에 이십팔에다가 십구 해주면 이백구십사 점 몇 되는 거잖아. 그럼 너희가 얘를 얘로 나눠봐 얘들아. 벌써 육이 넘어가지. 이해돼 얘들아? 육이 넘어가지. 그럼 어차피 얘들아 육일 때가 얘들아 최대였으니까 육 넘어간 거 우리한테 의미가 없지. 그래서 갖다 버려야 되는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얘들아 얘는 갖다 버리게 되고, 만약에 얘들아 이 함수가 날씬해가지고 얘들아 딱 이렇게 될 때 얘들아 딱 딱 이 상황이 얘들아 몇 콤마 몇 지날 때인지 알겠지? 몇 콤마 몇? 몇 콤마 몇이야 얘들아? 일 콤마 육 지날 때가 맞아 얘들아 만난다라고 봐주게 되면 너희가 이 함수가 얘들아 일 콤마 육 지나는 거니까 k는 몇 밖에 안 돼? 오밖에 안 되지. 그럼 교집합 하게 되면 k가 얘들아 몇 이상이야? 오 이상이 되지. 그러니까 답은 일 번이 아니라 몇 번 되는 거야? 이 번이 되는 거고, 실전에서 얘들아 이렇게까지 나오면 아마 버리긴 했겠지만 이게 되게 웃긴 게 그래프를 이렇게 그린 친구들은 맞는 거고 그래프를 펑퍼짐하게 그리면 접할 때가 분명히 얘들아 생각이 든단 말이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그냥 그냥 이렇게 맞았다면 항상 염두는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아까 일부러 펑퍼짐하게 그린 거야. 아예 처음에 그릴 때. 알겠지?